밥이 없으면 우동이라는 일본인은 적지 않습니다. 지금은 삶은 우동을 시장에서 살수 있기에 스피디 메뉴로 인기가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시간장으로 전통적인 또한 카레 우동이나 고기 우동으로 하면 맛나는 일품이 되기도 합니다. 재료는 우동 건면, 센 불에서 물이 끓으면 우동을 넣습니다. 약 1분 후에 면이 떠올라오면 젓가락으로 가볍게 풀어줍니다. 또 끓어오르면 다시 면을 풀어주면서 중불에서 규정 시간까지 삶아줍니다. 기준 시간이 되면 면 표면의 미끈함이 없어질 때까지 물에 주물러 씻어줍니다. 3, 4회 반복하면 쫄깃한 맛이 좋은 우동이 됩니다. 다음 가케 우동이나 자루 우동 등 원하는 스타일로 완성합니다. 따뜻한 우동의 경우도 일단 물에 주물러 씻어 미끈함을 없애므로 국물이 흐려지지 않고 깔끔한 식감을 맛볼 수 있습니다. 삶은 우동을 냉동해두면 당황할 때 준비가 간단해 편리합니다.